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국장 복귀는 지능순이라고 이야기했던 게 점점 현실이 돼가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일 점 일오 퍼센트 시원하게 상승을 해줬고요. 물론 고가 대비로는 좀 아쉽기도 해요. 그래도 어쨌든 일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오면서 이천오백 중반대까지 올라줬습니다. 코스닥도 어쨌든 상승을 해줘서 아무튼 연초 이후로 오르다가 잠깐 주춤을 했는데 오늘 다시 또 상승 추세로 가는 네, 그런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어제 뭐 미국 증시도 전반적으로 상승을 해줬고요. 예, 전반적으로 올라줬고 오늘 코덱스 이백, 예, 일 퍼센트 상승. 그래서 인버스가 오늘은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전 종목 익절 챌린지 보시더라도 전반적으로 카카오 정도 빼고 전부 빨간불, 예, 괜찮고요. 기아 같은 경우가 일 점 구팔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사실 기아 같은 종목은 실적도 좋고 주주 환원도 하고, 예, 지금 너무 저평가라서 언제든 급등을 해도 이상하지 않은, 네, 그런 종목입니다. 제가 정말 여유만 있다면, 물린 종목이 많지만 않다면 기아 같은 거 더 사도 되는데 지금 물린 종목이 많기 때문에 현금 비중도 없는데 종목을 늘리기는 싫어서 전 종목 익절 챌린지 백만 원 산 것만 지금 들고 가고 있는, 예, 그런 종목이고요. 아무튼 나머지도, 예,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코스피를 보시더라도 하이트진로만 약보합, 나머지 전부 상승. 예, 그래서 오늘 정말 괜찮은 하루였어요. 예, 그래서 아직은 좀 마이너스가 큰 종목들이 많지만 그래도 희망이 점점 보이는, 예, 그런 하루고요. 오늘 이제 코스닥 보시면은 아바코 같은 경우 종가가 좀 아쉽게 되긴 했지만 제가 계속해서 아바코 좋은 회사다, 좋은 회사다 말씀드렸는데 오늘 장중에는 그래도 삼 점 구 퍼센트 오르면서 또 양전을 하는, 네, 것도 보여줬습니다. 그래도 종가는 좀 아쉽지만 그래도 일 점 육칠 계속해서 요 오일선 위에서 상승 추세를 보여주면서 아무튼 뭐 아직은 뭐 힘든 게 많지만 그래도 희망이 하나씩 보인다. 예, 한때 아이의 모든 게, 예, 수익 실현하려면 멀어 보였지만 하나씩 하나씩 희망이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아쉬운 거는 이엔에프 같은 게 좀 시원하게 올라주면 좋을 텐데 오늘 하이닉스 같은 거 많이 올랐거든요. 삼전은 뭐 일 점 오 퍼센트 정도지만 그래도 조금, 네, 요런 종목들이 오를 때 같이 좀 날아가 주길 좀 바랬는데, 예, 조금 상승폭이 아쉽긴 합니다. 어제 오늘은 뭐 고려아연 관련해가지고, 예, 조금 영풍 쪽 좀 이슈가 있죠. 고려아연 주가는 지금 뭐 지지부진한, 예, 그런 상황이 와 있는데 영풍이 지금 물론 내일, 예, 가봐야 알지만 지금 흐름상으로는 고려아연의 그런 임시주총 집중투표제 도입 안건이 이제 가처분 결정이 나오면서 일단은 영풍에 지금 매우 매우 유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영풍이 내세운 이사들이 이제 내일 그 임시주총에서 다 이제 선임이 되면은 결국에는 이제 경영권을 장악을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영풍이 그동안은 고려아연을 먹게 되면은 그동안은 경영권이 없는 지분이었지만 이제는 경영권을 가진 지분, 이 경영권을 가졌다라는 거는 여러 의미가 있죠. 뭐 물론 법적으로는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 뭐 좋게 생각하면 시너지가 날 수도 있는 거고, 고려아연이 어쨌든 실적이 탄탄한 글로벌 기업이기 때문에 네, 시너지가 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영풍이 고려아연하고 유관산업이 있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또 좋은 흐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이슈는 있죠. 그래서 영풍이 예, 오늘도 한 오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어제도 한 구 퍼센트 올랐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좀 상승 추세를 최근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미 일 년 주가를 보시면은 이미 최근에 좀 반등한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뭐 내일 결과에 따라서 또 급등할 수도 있지만 어떻게 갈지는 조금 그냥 팝콘 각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뭐 요런 이슈가 있는 상황이고요. 제 계좌로 돌아오면은 네, 아바코, 네, 아바코가 영 점 삼팔 퍼센트, 네, 이렇게 좀 거의 본전 수준까지 와 있는 상황. 그래도 한 사천만 원 태운 종목이기 때문에 예, 진짜 이제 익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배당도 받았고 그리고 익절만 하면은 남는 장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차분하게 기다릴 생각이고요. 이엔에프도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뭐 괜찮습니다. 예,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괜찮고요. 다음으로 코스피, 예, 아직 힘들죠. 아직 힘듭니다. 예, 그래도 아바코처럼 차근차근 한 걸음씩 가주길 좀 바라고요. 회원 익절 챌린지로 넘어오면은 그래도 기아 플러스 일 점 오 퍼센트 플러스 떴습니다. 예, 하나씩 하나씩 해서 일단 전종목 익절 챌린지부터 전부 익절하면서 자신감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인버스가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까지 왔는데요. 한 마이너스 오 퍼센트 근처에서 한 이천육백 근처에서 아무튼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인버스 익절은 힘들 것 같고 쭉쭉 가서 마이너스가 더 커져서 추가 매수를 하고 싶네요. 그리고 메리츠증권 네, 이벤트 공유드리고 싶네요. 저 이거 <laughs> 뭐 땡전 한 푼 받지 않은 네, 그냥 광고가 아니라 진짜 너무 좋아 보여서 소개드리는 거고요. 저도 이제 이걸 어제 알아가지고 제가 사실 증권사 바꾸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키움을 쓴 이후로 증권사를 바꾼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는 모르겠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수수료가 원래 워낙 큽니다. 환전 수수료도 있고. 그런데 이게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메리츠에서 국내 미국 할 거 없이 수수료가 영 원. 네, 거기다가 예수금에 대한 이자도 여기 보시다시피 미국은 삼 점 오 퍼센트 달러, 그리고 원화는 이 점 육오 퍼센트를 준다고 합니다. 예, 이거를 정말 너무 좋은 이벤트 같아가지고 저도 미국 주식은 메리츠로 옮기려고 하거든요. 국내 주식은 어떻게 할지 좀 고민 중이긴 한데 아무튼 간에 미국 주식은 가급적이면 메리츠에서 하는 게 수수료도 아끼고 특히 거래 금액이 큰 분일수록 예, 한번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수수료가 영 원이냐? 메리츠증권이 천억에 달하는 비용을 자부담을 한다고 합니다. 본인이 부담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 고객들한테 영 원으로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서 하고 있다고 하니 예, 투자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사실 주가만 많이 오르면 저런 수수료 뭐 영 점 몇 프로야 뭐 내도 되죠. 예, 주가만 계속 오르면 뭐 낼 수도 있는데 요즘 주가도 지지부진했으니 저런 한 푼 두 푼이라도 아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튼 오늘 또 지수가 올라서 기분 좋은데요. 이제 일월달 목요일 금요일 그리고 다음 주 금요일 딱 삼 일 남았거든요. 이천육백에서 기분 좋게 예, 마무리해줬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